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배우 신애라 씨의 간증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청춘 스타, 차인표의 아내, 세 자녀의 어머니. 그러나 그 화려한 수식어 뒤에 가려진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주머니 속 하나님을 꺼내 쓰던 여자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완벽주의자였던 그녀가 교만의 민낯을 마주하기까지, 입양이라는 단어를 부끄러워하던 사회에서 그것을 축복이라 외치기까지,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며 그녀는 물었습니다. 나는 죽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홀트 여사의 낡은 성경책 앞에서 그녀는 떨었습니다. 필리핀 빈민가 골목에서 찬양하는 소녀를 보며 그녀는 울었습니다. 이것은 한 여자가 비워지고 채워지는 이야기입니다. 물건을 버리고 본질을 발견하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의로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이야기입니다. 스물여덟 살의 신애라는 완벽했습니다. 티비 속에서 빛나는 얼굴, 사람들의 부러움, 모든 것을 가진 듯 보이는 삶. 그러나 결혼 후 찾아온 현실은 그녀가 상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매일 아침 물처럼 흐르는 눈물과 사랑 싸움이 있었습니다. 속았구나. 나는 속아서 결혼했구나. 그때 한 작가가 그녀를 성경 공부 모임으로 이끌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본회장 임원까지 했던 그녀였습니다. 수련회도 가고 헌신 예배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날 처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받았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교회를 다녔는데 구원의 확신조차 몰랐습니다. 그녀는 울었습니다. 지금 자신이 처한 문제들이 남편 때문도 잘못된 결혼 때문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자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자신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녀가 믿었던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주머니에서 꺼내는 부적 같은 존재였습니다. 위기 상황에 찾으면 도와주실 천사 같은 분이었습니다. 소원을 들어주시는 산타클로스였습니다. 그녀가 만들어 놓은 토크 속 하나님이었습니다. 성경 공부팀에서 첫 기도 제목을 냈습니다. 아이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팀에서 제일 먼저 이루어진 기도가 그녀의 것이었습니다. 뱃속의 아기와 함께 성경을 처음 통독했습니다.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새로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으신 것이 이것이었구나. 말씀이 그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이 거울이 되어 자신을 비춰주었습니다. 그제야 보였습니다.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이 보였습니다. 자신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만 알았던 하나님에게서 경외함을 발견했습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거룩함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변치 않는 사랑을, 끝없는 기다림을 발견했습니다. 내가 내 아이를 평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바라보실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없이 기다리시고 변치 않는 사랑을 주시더군요. 주머니에서 꺼내 쓰던 하나님이 이제 그녀의 삶 전체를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방송작가였습니다. 서울대 출신의 지적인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며 여러 일을 해야 했습니다. 교수 시간 강사, 방송작가, 다큐멘터리 원고 작성, 쉴 틈 없이 일했던 어머니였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첫째 손자의 돌잔치를 준비하던 찰나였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항암 치료를 거부하고 자연요법을 공부했습니다. 오 년 동안 너무 건강해 보였습니다. 완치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공연 중이던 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병원에 실려갔다고. 이미 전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육십이 세. 너무 이른 나이였습니다. 왜 우리 엄마를 이렇게 일찍 데려가시나요? 원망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유가 있으시겠지. 그녀가 스스로에게 늘 되뇌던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이유가 있다고. 어머니는 병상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안히 가셨습니다. 임종을 지켜보는 딸의 마음은 찢어졌지만 동시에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지막 날은 이렇게 편안할 수 있구나. 옆방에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가족을 잃은 누군가의 절규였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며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을 몰랐다면 나도 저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은 여전히 아팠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달랐습니다. 그녀에게 죽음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하늘나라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던 날이었습니다. 한 번도 뜯지 않은 고급 화장품들이 나왔습니다.
캐비넷마다 숨겨진 휴지 더미들이 있었습니다. 샘플만 가득한 서랍들이 보였습니다. 엄마, 왜 좋은 것들을 아껴두고 쓰지 않으셨어요? 딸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대신 물건을 사들였던 딸의 마음은 결국 어머니에게 닿지 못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홀트 아동복지회에서 봉사하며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홀트 여사님의 유품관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낡은 가방, 낡은 성경책, 그리고 노트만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내가 하늘나라 가고 나면 나의 유품으로 나는 무엇을 내놓을 수 있을까? 집안에 있는 장롱 속 숨겨진 많은 물건들이 떠올랐습니다. 부끄러워졌습니다. 유품이라고 내놓을 수 있는 것, 정말 중요한 것을 빼놓고는 결국 다 필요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물건을 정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없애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불필요한 것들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소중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가르쳐준 것이었습니다. 간결하게 살라고, 본질을 붙들라고. 릭 워렌 목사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읽었습니다. 어머니가 추천했던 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야 펼쳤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읽는 기독교 서적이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든 이유가 있어. 성격, 목소리, 환경, 장점, 단점, 약점, 강점. 그 모든 것을 만들고 그런 환경을 준 데에는 이유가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냥 잘 먹고 잘 살다가 가족이나 건사하라고 나를 만드신 게 아니었구나. 그 목적이 무엇인지 궁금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컴패션이라는 단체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신애라 씨, 필리핀 비전 트립에 함께 가시겠습니까? 평소 같았으면 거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가고 싶었습니다. 책을 읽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뭐지? 이웃사랑이 아닐까? 필리핀 마닐라의 빈민가였습니다. 시골과는 또 달랐습니다. 좁은 골목이 미로처럼 이어져 있었습니다. 아래는 오물이 흐르고 공동 화장실도 없었습니다. 방 한 칸이 전부였습니다. 거기가 침실이고 거실이고 식당이었습니다. 한 소녀를 만났습니다. 중학생이었습니다. 컴패션 프로젝트에서 오랫동안 도움을 받던 아이였습니다. 찬양을 불렀는데 너무 예뻤습니다. 내 집에 가볼 수 있을까? 소녀의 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천장이 너무 낮아서 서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동생이 예쁘게 웃고 있었는데 야자수 잎으로 만든 부채를 천천히 흔들고 있었습니다. 모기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도대체 여기서 살면서 어떻게 이렇게 밝을 수 있지? 그런데 소녀는 웃었습니다. 동네에서 외국인이 왔다고 아이들이 돈을 달라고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소녀가 그들을 달래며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내가 아는 하나님과 다른가? 질문을 받고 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복잡했습니다. 뭔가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내가 아이들을 도우러 갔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나를 돕더군요. 컴패션을 알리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드라마를 찍던 배우 유미에게 소개했습니다. 유미도 마음이 있었습니다. 함께 작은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유미는 컴패션 홍보대사가 되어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우연이라는 게 없구나. 모든 만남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스물여덟 살에 하나님을 만나고 방송도 하고 가족도 있고 세상적으로는 행복해 보였지만 늘 공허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컴패션을 가서 아이들을 보며 그 공허함이 사라졌습니다. 왜 행복하지 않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은 그래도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두 번째 계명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개가 다 지켜져야 이 말씀의 비밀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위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남을 위한 명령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이 행복해지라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행복해집니다. 공허함이 사라졌습니다. 여전히 아플 때 힘들고 아이들 때문에 짜증나고 누군가 때문에 속상했습니다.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그 깊은 공허함은 사라졌습니다. 딸 예은이가 편지를 썼습니다. 엄마에게. 오늘 십이월 십오일은 내게 아주 특별한 날이야. 내가 우리 집에 온 날이니까. 입양된 날이었습니다. 예은이는 그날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앨범을 보며 날짜를 확인했던 것입니다. 내가 우리 집에 오게 된 것도 엄마 딸이 된 것도 운명 같아. 엄마가 내 엄마여서 우리가 가족이 되어서 행복해. 엄마는 울었습니다. 이런 진심을 표현하지 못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 편지는 책이 되었습니다. 신애라는 입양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러 많이 얘기했습니다.
입양은 축복입니다. 세상은 입양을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비밀로 해야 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달랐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입니다. 내 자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친자녀든 입양자녀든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것이었습니다. 탕감보의 역할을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부모에게 맡기시는 게 아닙니다. 각자의 부모에게 맡기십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를 위해 무릎 꿇고 눈물로 기도해 줄 사람은 바로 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달라졌습니다. 하나님, 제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진짜 평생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아이로 키워주세요. 항상 하나님이 옆에 계시다는 것을 아는 코람데오 하는 아이로 키워주세요. 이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만 제대로 사랑하고 제대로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산다면 아이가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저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그리고 배우자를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계보를 잇게 해달라고. 미국에서 공부하던 중 어느 교회에서 입양에 대한 간증을 하게 되었습니다. 멀리서 한 남자가 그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는 목사의 아들이었는데 자신도 입양아라는 것을 그날 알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가 어머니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게 뭐가 대수예요? 신애라는 안타까웠습니다. 똑같은 입양인데 왜 어떤 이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고 어떤 이는 숨겨야 하는가? 우리 딸들은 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엄마, 날 낳아준 엄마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럴 수 있을까요? 친구들도 다 데리고 가도 되냐고 물어봅니다. 문화가 달랐습니다. 미국은 공개 입양이 발달했습니다. 생모와 입양모가 계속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만나고 낳은 후에도 만났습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들이 더 건강했습니다. 입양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녀가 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교회마다 입양과 관련된 부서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보육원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일대일 케어를 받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보육원이라도 가정과는 달랐습니다. 신생아가 젖병을 빨다가 놓치면 찾지 못해 울었습니다. 보이지 않으니까요. 위탁가정 제도가 필요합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입양될 때까지 또는 어느 나이까지 가정에서 키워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교회마다 준비된 위탁가정, 입양가정이 있다면, 교육받고 자격증을 받은 사람들이 있다면, 아기가 시설을 거치지 않고 바로 따뜻한 가정으로 갈 수 있다면, 입양은 축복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시 신애라는 완벽주의자였습니다. 정리정돈을 좋아했고 실수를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야 했습니다. 미국에서 월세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주인이 월세를 올린다고 했습니다. 따져보니 그동안 낸 돈으로 집을 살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왜 그때 사지 않았을까? 내가 말렸는데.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당장 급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숫자일 뿐이었습니다. 자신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상담학을 공부했으니까요. 깨달았습니다. 이건 내가 실수하면 안 된다는 교만이었구나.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모든 일을 잘해서 칭찬받고 싶었습니다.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철철 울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몇 푼에 팔려고 했던 자신을 보았습니다. 아들이 교회에서 찬양팀에 서 있었습니다. 옷차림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정리정돈이 안 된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찬양도 안 하고 그냥 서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집에 와서 한참을 혼냈습니다. 내가 지금 그게 뭐냐? 교회에서 그런 옷차림으로. 그런데 나중에 알았습니다. 아들은 그냥 바라보고 있었던 것뿐이었습니다. 찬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요. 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제 기준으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 기준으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찬양 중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라는 가사였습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이 너무 많았습니다. 깨달음이 있을 때마다 회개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든 상황을 통해서든 하나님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게 제 큰 간증입니다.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요. 완벽주의는 본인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했습니다. 컨트롤 이슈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가 조절해야 했습니다. 결과는 좋을지 몰라도 과정 속에서 사람들을 힘들게 아프게 하면서 결과가 잘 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친구들에게 물었습니다. 나 때문에 힘들지 않았니? 친구들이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좀 그랬어. 깨달았습니다. 좋게 말하면 리더십이고 나쁘게 말하면 독재였습니다. 성경을 읽어주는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친정어머니, 시아버님, 세 번의 임종을 지켜보며 생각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을 기억하며 살아야겠다. 아프신 분들, 성경을 직접 읽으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 낯익은 목소리로 성경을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남길 수 있는 유품 중 하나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좀 뻔뻔해져야 합니다. 죄를 많이 지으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과 붙어 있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죄값은 칠 겁니다. 제 죄의 대가이니까요. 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몇 번이고 나와야 합니다. 결정적이고 큰 죄도 많았습니다. 내려놓지 못한 나쁜 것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일을 할 수 없다면 그것이 더 큰 죄였습니다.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넘어지고 또 일어났습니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녀를 사용하셨습니다. 아들 정민이의 방은 늘 어질러져 있었습니다. 정리정돈이 디엔에이에 없는 것 같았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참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는 하나님을 알고 믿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완벽한 부모는 없었습니다. 완벽한 자녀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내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믿고 맡겨주신 겁니다. 교만을 내려놓고 은혜를 붙들었습니다. 판단을 내려놓고 사랑을 붙들었습니다. 완벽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홀트 여사의 유품관에서 본 낡은 성경책, 필리핀 빈민가에서 만난 소녀의 찬양, 예은이가 쓴 편지 한 장. 나는 죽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 질문의 답을 이제 압니다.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업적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걸어간 발자국이었습니다. 주머니 속 하나님을 꺼내 쓰던 여자가 이제는 하나님 안에 삽니다. 완벽주의자였던 여자가 이제는 은혜를 노래합니다. 채우려 했던 여자가 이제는 비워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워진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집니다. 실수투성이입니다. 여전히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손을 잡아주십니다. 빈손이었기에 채워질 수 있었습니다. 신애라는 지금도 컴패션을 알리는 일을 계속합니다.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입양이 축복임을 외칩니다. 세 자녀는 자랐습니다. 사춘기도 겪었습니다. 때로는 섭섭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아이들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를 낳아준 엄마는 대단한 것 같아. 키우기 힘든데도 낳아줘서 고마워. 예은이가 말했습니다. 입양이 자연스러운 아이로 자랐습니다. 교회에 입양과 위탁부서가 생기는 날을 꿈꿉니다. 신생아들이 시설을 거치지 않고 바로 따뜻한 가정으로 가는 날을 꿈꿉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여전히 실수합니다. 여전히 완벽주의가 고개를 들 때가 있습니다. 판단하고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압니다. 그것이 교만임을. 하나님 죄송합니다. 바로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뻔뻔하게, 그러나 겸손하게. 어머니의 유품 앞에서 던졌던 질문의 답을 이제 압니다. 나는 죽어서 무엇을 남길 것인가? 낡은 성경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 낭독 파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입양 가정들의 웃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리된 삶의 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발자국입니다. 넘어지고 일어서며 하나님께 나아간 그 흔적입니다. 주머니 속 하나님을 꺼내 쓰던 여자가 이제는 하나님 안에 살고 있습니다. 완벽주의자였던 여자가 이제는 은혜를 노래합니다. 채우려 했던 여자가 이제는 비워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워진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집니다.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의 뜻만 따르게 하소서. 찬양하며 웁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여전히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녀를 사용하십니다. 빈손으로 채워지는 삶. 그것이 신애라가 발견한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시편 백이십칠 장 삼 절 말씀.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말씀. 오늘은 배우 신애라 씨의 간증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감동적인 간증 이야기를 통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